안녕하세요, 화천일기입니다. 오늘은 아, 표고버섯을 아, 수확하러 왔습니다. 그 표고버섯 그 수확하실 때 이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뜯지 마시고 칼로 어, 밑둥을 잘라 가지고 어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밑둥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어, 수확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뽑다 보면은 손으로 이렇게 어, 뜯다 보면은 그 뿌리채까지 그 뽑혀 나오는 수가 있어요. 아, 그러면 이제 어, 균이 이제 어, 손상되기 때문에 칼로 해서 이렇게 수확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다가 밑에 이게 표고버섯 나무 밑에 이렇게 삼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게 상당히 저희가 이 나무를 갖다 놓은 지가 지금 햇수로 이제 삼 년째인데, 그 전에 여기 뭐 씨를 뿌려 놓은 건지 장뇌삼 씨를 뿌려 놓은 건지 아니면은 이 주위 일대가 전부 삼밭이기 때문에 어, 씨, 어, 새가 씨를 먹고, 어, 떨어뜨리는 건지 그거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. 요거는 이제도 자라도록, 어, 놔둬야 할 것 같습니다. 삼이, 아니, 저, 표고버섯이 지금 수확을 두 번, 세 번째 지금 저희가 이제 네 번 가까이 이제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뭐, 비도 이제 요즘 뭐 알맞게 와서 그런지 많이 터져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삼이 있네요. 엄청납니다. 한 박스, 야, 그 박스 갖고 안 되겠다. 한 박스 이상 더 나오겠는데, 여기도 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삼천지다. 틀린 게.
여긴 뭐 표고버섯이 그냥 다발로 뭉쳐서 나오고 있어요. 전부 어, 수확해서 어, 말려가지고 어, 사용해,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리 너 어디 갔다 왔어? 응? 야, 또리야, 어디 갔다 왔어? 응. 여긴 벌써 이제 말라가고 있네요. 뭐 이제 땄어야 되는데 뭐 매일 딸 수도 없는 거고. 표고버섯이 꽃이 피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, 있습니다. 뒤쪽으로도 이 껍질을 아주 나무 껍질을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. 얼마나 수확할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잠깐 사이에 이제, 어, 표고버섯을 이제 수확을 했는데요. 벌써 이제 한 박스 이 가득, 어, 채웠습니다. 지금 큰 거만, 아, 큰 거만 따고 있습니다. 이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뭐 따도 뭐 딴 흔적이, 어, 잘 안 보이네요. 워낙 많이 달려가지고. 나머지는 이제 좀 더 큰 다음에, 어, 다시, 어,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것도 말리면은 이제 나눠주기 바쁘게 생겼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